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건국대학교 김주현 선생님, 최수미 선생님, 유인아 선생님, 조아영 선생님이 2021년에 발표한 대학생의 SNS Social Network Service 상호작용에서 자기개방과 공감이 친밀감에 미치는 영향, 사회적 현존감의 매개효과입니다. 본 연구는 새로운 대인관계의 장인 SNS에서 타인과 친밀감을 경험하게 되는 상호작용에 관해 알아보기 위한 연구입니다. 연구 대상은 SNS를 이용하는 대학생을 403명을 대상으로 상관분석, 경로 분석을 실시하였으며 매개효과의 유의성 검증을 위해 bootstrap을 실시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상관분석 결과 SNS 상호작용에서 자기개방과 공감은 친밀감의 정적 상관을 보였으며 사회적 현존감은 친밀감과 정적 상관을 보였고 자기개방과 공감은 사회적 현존감과 정적 상관을 보였습니다. 둘째, 자기개방과 공감이 친밀감에 미치는 영향에서 사회적 현존감이 부분 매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의 연구 결과는 다음과 같은 함의를 지닙니다. 첫째, SNS 상호작용 상황에서 상대와 친밀한 관계가 되기 위해서 자기개방과 공감, 사회적 현존감의 향상이 필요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둘째, SNS 상호작용이 친밀감을 경험할 수 있는 대인관계의 하나의 장면으로 기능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본 연구의 제한점과 제언을 논의하고자 하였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김주현, 최수미, 유인아, 조아영, 2021 대학생의 SNS Social Network Service 상호작용에서 자기개방과 공감이 친밀감에 미치는 영향, 사회적 현존감의 매개효과, 청소년학 연구 29권 1호 페이지 295에서 318을 봐주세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한국사회과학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